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블록스피스 블록스 후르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컨텐츠는 뭐냐면요, 바로 그겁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된 제삼 지역 있죠? 제삼 바다를 오는 방법 한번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제삼 바다인데 어떻게 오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갑니다. Let's go. 자, 제삼 바다를 가기 위해서는 역시 제이의 바다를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에서 삼으로 가는 거니까. 자, 일단 제이 바다 여기 오시는 첫 번째 구역인데 여기서 콜로세움으로 갑니다. 콜로세움 가보도록 하죠. 저희가 콜로세움인데 여기에 여기 여기 오시면은 여기 밑에 이제 들어가는 데가 있잖아요. 여길로 가가지고 오른쪽에 딱 보시면 여기 엔피씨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킹 레드헤드라는 녀석이 있어요. 이 녀석한테 말을 걸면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지금은 안 돼요. 전 깼기 때문에 어떤 작은 섬으로 보내줍니다. 그 작은 섬에서 있는 녀석이 하나 있어요. 어떤 녀석이 한 명이 있는데 그 녀석을 때려잡으시면 돼요. 때려잡으시면 되는데 뭐 그냥 회피하시면서 반피까지 깎으시면 됩니다. 반피까지 깎으시면은 카페로 다시 돌려 보내줘요. 카페로 돌려 보내주는데 카페에서 어디로 가시냐면 그린존, 그린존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린존 어디냐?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그린존으로 가라고 해요. 그린존으로 가셔가지고 배 타는 데 갑니다. 배 타는 데. 여기 배 타는 데 오시면 이제 요 녀석이 있습니다. 요 녀석한테 말을 걸면은 제삼 바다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제삼 바다로 오실 수가 있고요. 이 퀘스트는 조건이 있습니다. 최초 조건이 있는데 뭐냐면은 천오백 렙 이상이 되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오백 렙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삼 바다를 올 수가 없다는 이야기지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육 개월 만에 업데이트를 한 블록스피스 제삼 바다가 나왔는데 제삼 바다 어떻게 오는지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이렇게 레벨 말고는 뭐 이렇게 어려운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 꼭 하셔서 제삼 바다 오셔가지고 또 렙업 하시고 재밌는 컨텐츠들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인바.